건강에 좋고 맛있는 참외. 참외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C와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참외는 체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. 참외에는 소화를 돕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기능을 개선시켜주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참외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참외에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, 베타카로틴 등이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참외는 저칼로리이면서 영양분이 풍부하므로 다이어트에도 좋은 과일입니다. 또한 참외는 겉 껍질이 얇고 부드러워 껍질까지 함께 먹을 수 있어 깔끔하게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참외는 수분이 많아서 탄수화물 대신 수분 보충제로도 좋습니다. 하지만 참외는 과일 중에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. 또한 과일 자체에 당이 많아서 당뇨병 환자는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